자, 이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래. 자, 그림을 좀 대충 그려볼까요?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여기에 외접하는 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릴게. 그때 여기가 A가 되는 거지. 그리고 이거의 반지름의 길이는 육이라고 그랬어. 자, 우선 코사인 제곱값이 있거든? 그러면 사인 값을 찾을 수 있을 거야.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은 일이잖아. 근데 요게 삼분의 이라 그랬잖아. 그럼 요 놈은 삼분의 일이겠지. 자, 그러면 사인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야. 그런데 어, 이 각은 아무리 움직여봐야 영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잖아. 근데 사인 값은 일, 이, 사분면, 즉 영 도에서 백팔십 도 값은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플러스만 선택을 하면 되는 거지. 됐죠? 음. 자, 그러면 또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A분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이알이라 그랬어. 그치? 그래서 사인 A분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고, 그게 뭐다? 이알. 됐죠? 자, 그러면 X, 즉 선분 비씨의 길이는 십이 곱하기 사인 A 루트 삼분의 일이죠? 삼분의 루트 삼.